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영상을 찍는 거는 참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맨날 방 안에서 경매 방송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밖에서 좀 작업도 이제 시작했습니다. 방금 보신 이 숲이 제가 숲속 책방을 열려고 하는 장소입니다. 요 아래쪽에 이제 작은 오두막에다가 책방을 만들고, 이 숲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숲을 즐길 수 있게 벤치라든가 뭐 장식물들을 만들어 놓고, 또 이 자리에는 지금 그 야영지입니다. 여기는 텐트를 쳐놓고 뒹굴뒹굴 하면서 책방에서 가지고 온 책을 읽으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숲속에서 뭔가 힐링하는 그런 장소로 꾸며보려고 하는 장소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보시다시피 깊은 숲속이죠. 이런 숲속에서 뭐 야영을 하거나 아니면 고요히 앉아서 책을 보거나 하는 그런 장소를 만들어 보려고 계획하고 있는데요. 저도 여기서 뭐 별다른 지금 농사도 텃밭 농사밖에 짓지 않고 그렇게 몸을 쓰는 그 작업을 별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점차 좀 그 움직이는 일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좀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 이제 어제부터 해서 여기 이제 장소를 좀 정리를 하고 캠핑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편안한 장소로 만들고, 또 간이 화장실 같은 것도 만들고 그러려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밖에 나와서 작업을 하면서 이런 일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들을 만나고 하는 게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여기에 이 경사가 좀 심하니까 아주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오솔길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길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장소에 혹시 오시게 되면 즐길 수 있는 그런 편하고 오붓한, 뭐랄까, 호젓한 오솔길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제 목표는 그겁니다. 호젓하게 이 숲을 거닐면서 책도 한 권씩 들고 와서 읽기도 하고 쉬기도 하는, 뭔가 치유하고 힐링하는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금 방금 보신 이 캠핑 장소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길폭이 이 정도면 아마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숲이나 풀밭에서 작업할 때 이 호미가 굉장히 효율적인 도구입니다. 이게 섬세하면서도 아주 작업 능률이 좋은 도구예요. 사람들이 편하게 다니려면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아주 편안한 길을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길은 이렇게 해서 많이 밟고 다녀야 좋은 길이 됩니다. 이렇게 야영장에서 내려와서 이 직선길은 너무 경사가 가팔라서 이렇게 구불구불 다니는 꼬부랑 길을 지금 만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런 이게 산딸기인데 이게 덩굴로 이렇게 나가지고 발에 걸려서 아주 다니기 불편해요. 그래서 이걸 다 제거해야 됩니다. 정말 이거 계속 방치를 했더니만 이렇게 됐는데, 숲에서 놀려면 사실은 노상 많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름철이 되면 이쪽은 완전히 이 숲이 우거져서 햇빛이 거의 안 들어와요. 그래서 덥다 그런 건 모르죠. 뭐 겨울은 춥지만요.
이게 이렇게 연장이 부러져 버렸어요. 하는 수 없이 작업을 마쳤습니다. 오늘 제가 작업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길을 이렇게 만들었죠. 편안하게 꼬불꼬불 길이 보이죠? 이제 검게 표시된 부분이 오늘 작업한 부분인데요. 한번 제가 걸어 볼게요. 폭은 1m 정도, 한 사람이 이렇게 숲속을 호젓하게 걸을 수 있는 길, 그게 목표인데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아래 보이는 푸른 지붕이 하나 보이죠? 저기 저 푸른 지붕이 있는 곳 아래쪽 한 50m 아래까지 해야 되니까 300m 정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한 20분의 1 정도 한 것 같아요. 여기를 이제 꾸불꾸불 내려가야 되는데 작업해 보니까 일은 재미있습니다. 편안하고 힘들지 않게 숲속을 거닐 수 있는 오솔길이 한 20m 정도 작업이 됐어요. 어떤가요?